안녕하세요. 이 과일 세정제 이거 사용 방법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 저희가 보통 과일 먹을 때 이렇게 몸에 좋으라고 이렇게 여러 가지 과일과 야채를 많이 먹는데요. 요즘은 이제 농약도 많이 뿌리고 또 보존액도 많이 뿌리잖아요. 우리가 더 건강하게 먹는 거 지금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방울토마토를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가 먹으려고 이렇게 세척을 합니다. 이렇게 세척을 하는데요. 어, 똑같은 어느 정도 이렇게 똑같이 방울토마토가 있는데 이 여기에는 한번 과일 세정제로 세척을 해보고요. 여기는 한번 맹물을 세척을 해볼게요. 이게 똑같은 물을 이렇게 어느 정도 넣고 어, 그 암웨이에서 그 일종 세제로 돼 있고요. 깻잎 추출물이랑 여러 가지 어, 유기농 채소들로 이렇게 원료가 돼 있어요. 이렇게 안전하게 우리가 세척을 하는데 이거 이렇게 어느 이런 과일들은 담궈 놓은 물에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뿌리고요. 이거를 이렇게 세척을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세척을 해볼게요. 이렇게 어느 정도 담가 놓고 깨끗한 물로 헹궈 두시면 돼요. 사과 같은 거는 그냥 직접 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물에 한번, 여기는 그냥 맹물인데요. 저희가 식초를 넣을 수도 있죠. 식초를, 식초도 한번 넣어볼까요? 이렇게 식초 넣어가지고 저희가 깨끗하게 먹는다고 하죠. 근데 어때요? 색깔이, 색깔이 보면은 여기는 그냥 아무리 씻어도 그냥 맹물이고요. 여긴 벌써 그 방울토마토에 노란 색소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 색소가 있는데 그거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제가 딥시들어서 다진 물로 했는데 어때요? 이게 너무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너무 확연하게 차이가 나지 않나요? 어, 직접 가정에서 해보시면 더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건강하고 안전한 식품 더 깨끗하고, 어, 안전하게 먹어요. 감사합니다.